광부 대피에서 업적이 있는데, 업적의 중에 하나가 퇴화로 된 적을 500마리를 처치하는 건데, 시면이 말로는 여기서 한번 감염체를 퇴화를 시켜서 해보면 어떨까라는 의견이 있어서 나쁘지 않은 의견인 것 같아요. 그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수라장이 돼버렸습니다, 사령관님.
이거는 델리부스보다는 세르다스 하자.
이 채광 작업은 이제 틀렸습니다.
세르다스로 대령체나 밴시를 뺏어서 할 수도 있고, 일단은 결과를 봐야지.
당장 여길 떠나야 합니다. 사령관님의 보호가 없으면 저희 이륙하기도 전에 감염체들에게 갈갈이 찢겨버릴 겁니다.
제라툴 유물 찾는 팁 있나요? 찾는 팁이 있으면 이거를 맵을 다 외워야 돼요.
함선 몇 대가 이륙 채비를 갖췄습니다. 준비되시면 한함선대가 이륙할 때까지 지켜주십시오.
어느 맵에 유물이 있는지 없는지만 다 확인만 하면 되니까 그렇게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딱 봐도 중재기로 잘 없애야 돼. 중재기, 그 다음에 방패 수호병, 방패 수호기, 이렇게 네 가지만, 두 가지만 해도 될 것 같고, 일단은 공허 전송기는 한 쌍만 해도 되는 이유는 여기 맞고 여기 하고 여기 맞고 위치가, 야, 이거 좀 힘든데. 위치가 저기까지 <laughs> 노바인데 지금 노바로 저기까지가 어떻게 가지? 지금 돈이 안 되는 이유가 제가 지금 화신으로 했기 때문에 돈이 150원이 더 들어요. 지금 500원이에요. 지금 세르다스 군단을 해도 그렇게 효율적으로는 좋지가 않아. 얘가 <laughs> 정신지배를 하는 경우가 조금 짧아가지고 좀 힘들어요. 이거는 딱 봐도 가스를 많이 해봤자 의미는 있다. 이거는 이렇게 되는 건 전투마스가 이렇게 생겼네. 정예 군단의 시야 확보를 해야 가능한가요? 잠깐만요. 네, 해야 돼요. 시야 확보를 해야 돼요. 아쉽게도 시야 확보를 해야 할 수 있는데 그렇다고 그렇다는 좋진 않아요.
일단 얘가 살아야 돼. 나 아쉽다. 나는 200인 줄 알았어.
사령관님, 조종 3병이 초조해하고 있습니다.
피해량이.
사령관님 도움 없이 그냥 이륙을 시도할 것 같습니다.
현대과학의 경이로움이라.
테란 전투병력과 마주쳤습니다.
나 유물을 빨리 찾자. 여기 같은데. 여기야, 여기, 여기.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
후! 가자. 내려가서 군단 좀 하다가, 이거 포탄 하다가, 오, 다 뺏었어!
추가 조종사가 엔진을 가동했습니다.
아주 좋소.
이 정도는 뺏을 수 있지.
도움 없이는 무사히 이륙하지 못할 겁니다.
좋았어. 여기가, 여기. <laughs> 이거 이제 제 겁니다.
제 겁니다.
내 마음대로 뺏을 수 있는 겁니다. 좋았어.
제 마음대로 팔 수
방어를
포탑은 이거 2개.
있는 겁니다.
하나까지 하면 돼. 좋았어. 뒤졌네. 휴. 후! 변형체는 여기 막아. 후! 좋았어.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
이거는 딱, 다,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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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게 얘네들 죽으니까 놔두고요. 이렇게 원월. 호! 좋았어. 좋았어. 다음은 여기야, 여기. 다음은 여기야, 여기야, 여기. 딱 알았어. 여기야, 여기. 여기서 바로 하고
함선이 이곳을 빠져나갑니다.
여기 있다.
이제 거기에 병력을 더 투입하지 않아도 됩니다.
좋았어. 가르기! 호! 좋았어.
방어 드론 활성화.
가버려. 호! 좋았어. 오! 이거 내 거야!
제 겁니다.
오! 아, 받으라, 받으라. 받으라네. 아, 아깝다. 이거는 지속시간 증가하고요. 저건, 아, 저기 내 건데.
적이 우리 함선 하나를 향해 곧장 다가오고 있습니다.
호!
막아야 합니다.
좋았어.
좋았어. 여기다, 여기! 찾았다, 찾았다!
우리 저걸 역병 전파자라고 부릅니다.
여기야, 여기, 여기! 찾았다! 느낌 알아, 여기야, 여기.
제가 본 저그 중에서도 가장 악랄한 놈이죠. 가능하면 처치해 주십시오.
가능할까 하면 처치해 주십시오.
적의 공격을 저지해야 합니다, 사령관님. 안 그러면 함선에 탄 사람들이 모조리 죽고 말 겁니다. 잘하셨습니다.
방패율 좋나요?
이제 다시 감염체들에 집중할 수 있겠군요.
이거요? 아, 반사보호막이요? 별로요. 돌리고! 찾고! 아, 튀어야 하는데, 튀고! 튀고! 이중전멸. 좋았어. 좋았어. 이거는 정체화신. 좋았어. 아, 60초. 네.
방어드론 가동.
좋았어. 너희들은 여기 도와줘. 좋았어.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오! 좋았어.
저희가 가진 화력으로는 녀석을 상대할 수
감사.
お前は最後に殺すと約束したな。あれは嘘だ。
그렇게 좋진 않아 보여요, 그게. 듣고 있으니 말하라. 아, 가스가 그렇게 부족하네, 이게. 중재단은 이제 많이 뽑았고, 4개 정도는 뽑아서 쓸만해 보이는데, 이제 안 뽑아도 되겠다. 수아님 안녕하세요.
있겠군요. 함선 하나가 혼자서 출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보호막 중폭기가 은근 좋아요, 이게. 얘도 포함해서 보호막이 잘 차.
아, 방패 쓰는 거요? 이거요? 수어 방패요? 이렇게 생겼어요, 그냥. 이게 15초 동안 지속되는데 대상 대기 시간이 60초야.
함선이 경솔하게도 발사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가서 도와주십시오.
좋았어.
방어 드론을 가동합니다.
좋았어. 이거는 퇴화 파동은 나중에 쓰자, 나중에. <laughs> 와, 저 새끼 뭐니? 나중에 때가 있어. 그때를 위해서 쓰자. 2초에 맞아. 이때야! 오케이! 이때 쓰고, 지금 또 남았잖아요? 나중에 또 쓰면 돼요.
방어 드론 가동.
좋아, 이때 쓰면 돼. 이때 써. 이때 써. 오케이. 이때 역할 다 했으니까, 얼마 안 남았어.
감염이 시작되면서 섬멸 전차가 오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되시면 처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 시작이 좋군요. 이렇게만 계속하면 모두를 안전히 대피시킬 수 있을 겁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불청객이 접근합니다.
저걸로 뺏으면 되니까 됐고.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요.
뺏어.
방어 드론을 가동합니다.
좋아요. 저기는 내가 공격하면 되겠다.
역시 저런 기계는 믿을 게 못 됩니다.
부쉈네.
켈모리안 조합이 우모자 기술을 베끼면 이런 일이 발생하는 겁니다. 함선 하나가 그냥 이륙하겠다고 우기고 있습니다. 설득하고는 있지만 얼마나 더 잡아둘 수 있을지 모르겠군요.
이렇게 하고.
저 녀석들 왜 우릴 못 죽여 안달인지 모르겠지만 사령관님께서 이렇게 저희 지켜주시니 다행입니다.
하나 더 있네. 버리면 되겠다.
이거 하면 될 것 같고요. 좋았어. 끝. 보목대 방패 수호기 좋지 않나요? 보목대요. 좋을 것 같은데 보고 해야 할 것 같아요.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시간이 됐습니다. 원하든 원치 않든 저 함선은 출발할 겁니다. 혼자서 무사히 탈출하는 건 불가능할 테지만요.
좋아요.
방어를 시작해봅니다.
잠깐만. 이때! 호호! 호호! 좋아! 오, 좋아! 오, 나쁘지 않아. 오, 좋아. 오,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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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공세가 다 변했어. 오, 공세가 다 변했어, 지금. 나중에 쓰고. 공세 변해. 오케이, 공세 변했고. 좋았어. 반사도 좋아 보여요, 지금. 공세 바꾸고.
아몬의 병력이 저 함선으로 접근 중입니다.
끝났네.
함선은 무방비 상태입니다. 놈들이 오는군요. 저 함선은 오래 버티지 못할 겁니다.
어느 정도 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썸네일을 직접 그렸어요.
대피 작업이 잘 이루어지고 있군요, 사령관님.
어떤 썸네일이요?
이렇게 함선들을 계속 보호해주시면 됩니다.
아, 잠깐만. 가만히 있어. 저쪽으로 간다. 끝났네. 에이, 아깝다.
다음번엔 아몬이 함부로 우리 공격하지 않았으면 좋겠군요. 희망사항일 뿐이겠지만요.
솔, 짜우!
어쩌면 여기서 살아나갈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좋았어. 그건 내 거야. 오우! 오! 오!
방어드론 활성화.
오, 그것도, 저것도 내 거네. 비켜, 비켜, 비켜. 어우. 아, 변형체. 안 죽었네. <laughs> 이미 죽었는데, 한 명. 벤시는 좀 숨어. 오, 잠복하면 이게 체력 회복되네.
좀 이따가가. 동시에마다 공격하니까 좋네, 이게. 얘, 이건 뭐니? 이거 보세요, 이거. 나만 보이는데? 대피선이 왜 저기까지 달려가냐? 없애보자. <laughs> 야, 이거 뭐냐고. 야, 이게 뭐하냐. 대피선이 이거잖아, 이거잖아. 야, 얘 도망 안 가고 뭐해. <laughs> 대부분 버그입니다. 에? 야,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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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나 뭐하니? 어우, 나 여기까지 왔는데. 돌진! 가자!
함선 하나가 탈출하려고 합니다. 사령관님 도움 없이는 멀리 못 갈 겁니다.
아이고.
위를 봐. 살 것이 도착했다.
하하, 다 뺏었네. 동화작용 완료. 장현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자고 왔는데 아직도 하고 계시네요.
저 함선에는 사령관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도움 없이는 감염체들에게 당하고 말 겁니다.
아이고! 나중에 했다가 많이 나올 때가 있어요. 많이 나올 때 하죠. 지금이야. 지금 해서. 좋아. 님은 뭐 하는 거야? 오헤이. 조금만 있다가 하죠. 점프! 오케이. 아, 했는데 이거. 아이, 아깝다. 이거 좀 아까웠다. 조금만 더 하면 되는데.
녀석들이 또 함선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점수! 좋았어!
어떻게 해야 할지 아시겠죠?
감염체들이 함선을 파괴하게 둬선 안 됩니다.
어유유유유.
제 대원들의 목숨이 달린 일입니다.
어우, 좋아, 좋아. 어우, 좋아, 좋아, 좋아.
의 생명을 구하신 겁니다, 사령관님.
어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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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 빚을 어떻게 갚아야 할지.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좀 많이 이게 지원군 때문에 은근 좋아졌어.
탈출이 진행 중입니다. 저희 모두 사령관님께 큰 빚을 졌습니다. 한 함선의 승객들이 지금 극도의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아마도 조종사가 이륙 버튼을 누르려는 것 같습니다.
현명한 선택이군.
끝났네.
뒤를 봐. 탈 것이 도착했다.
오, 좋았어. 으악! 너무 아파. 왠지 여기도 적 많이 나올 것 같아. 여기서 하자.
망설여선 안 돼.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한다. 늦지 않게 대비하라.
엔진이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분명히 감염체들이 나타날 겁니다.
아이고.
방어를 시작했다.
아직 안 나왔는데. 화신! 지금이야, 화신! 퇴화시켜버렸! 좋았어. 아, 잠깐만.
다수의 감염체들이 저 함선을 향하는 게 감지됐습니다.
죽으면 안 된다. 퇴화! 좋았어.
최대한 빨리 이륙해야 합니다.
좋아. 시간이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또 남았어. 퇴화! 퇴화 좋아. 아, 죽으면 안 돼. 왜 죽으면 안 돼? 또 써야 돼, 또. 몇 초 남았어, 몇 초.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
몇 초 남았어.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퇴화! 이제 끝났어. 아, 이제 끝났어.
감염체들이 함선 쪽으로 몰려옵니다.
깼나? 깼나, 깼나?
놈들을 막을 수 있는 건 사령관님뿐입니다.
아, 아. 아.
마지막 함선이 떠났습니다.
아, 모르겠다. 씨.
어떻게 감사를 드려야 할지요.
아, 진짜 모르겠다. 이거 어떻게 깨나.
사령관님은 저희의 생명의 은인이십니다.
끝나면. 아, 깼나?
확인해야 하는데. 아!